안녕하세요. 코인뉴스 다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XRP 코인이고요. 금일 XRP 주제는 전문가들이 XRP 가격이 이미 소송 종결 기대감을 선반영한 상태라고 발언하고 나섰습니다. 미국 상호관세 유예기간 90일 종료 이후 큰 폭의 금리 인하에 경기 둔화에 이어서 경기 침체가 생길 경우 큰 폭의 금리 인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를 통해서 XRP 어떤 방향성을 띌 것인지 세밀하게 브리핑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고, XRP는 IPO를 위해서 판결 수정을 요청할 겁니다. 양사 소송의 막판 변수가 등장하고 있고요. 마지막 주제로 미국 의회에서 암호화폐 육성법이 무더기 통과합니다. 대장주 비트코인과 XRP의 전략 비축에 대해서 면밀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금일 가장 중요한 주제 가지고 왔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현재 XRP 3,025원을 가져가고 있고 소폭 약보합권의 상승 구간을 가져갑니다. 4시간 봉 보시면 저점 구간을 꾸준히 우상향하는 XRP지만 XRP가 현재 거래대금 5위를 가져가고 있죠. XRP, SEC 양사가 항소를 60일간 멈추기로 하였죠. 양사는 60일 내에 합의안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XRP 소송의 일시 중단에도 가격에 엄청난 반등을 가져오지 못하고 있죠. 왜 XRP는 완벽한 반등력을 가져오지 못하고 있는 걸까요? 현재 고래들이 시가총액이 적은 코인들로 자금 확보를 하고 나서 확보한 자금으로 다시 메이저 코인을 투자하려 합니다. XRP는 시가총액이 173.6조 원이라는 덩치가 큰 종목이죠. 그에 비해 아르고는 채 시가총액이 1조도 안 되는 코인입니다. 물론 아크도 1389억 원으로 시가총액이 적은 고래들이 전형적으로 들어올리기 좋은 코인이고요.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도 물론 동일합니다. 그렇기에 고래들이 시가총액이 적은 코인을 올리면서 자금 확보를 하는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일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XRP 가격이 이미 소송 종결 기대감을 가격에 선반영한 상태이기 때문에 XRP 엄청난 상승분을 가져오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에 XRP가 향후 어떤 기업들과 대규모 파트너십을 체결하는지, 그리고 XRP의 실사용 사례가 얼마만큼 확장될지에 따라서 더 큰 가격의 상승을 견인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XRP 다시 한번 반등의 차트를 가져와서 3,300원 박스권 구간의 최상단에 자리매김해주는 움직임이 매우 중요할 때고요. 한 차례 더 추세 이탈 신호를 가져가게 된다면 XRP가 가격을 들어 올렸던 2,700원 구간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다가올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의 발표에 따라서 고용시장이 안정화되는지에 따라 한 차례 XRP 가격의 변동성을 거칠 겁니다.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는 트럼프 대통령이 상호관세 유예기간 90일을 종료 이후 실제로 대규모 관세를 적용할 경우 미국의 경제 성장은 사실상 멈추고 실업률은 대폭 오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을 한 만큼 XRP 경기 둔화가 심각해져서 침체로 이어질 경우 더 빠른 금리 인하를 통해서 비트코인 그리고 XRP는 완벽한 수혜 코인이 될 수 있을지 아니면 경기 침체로 인해서 한 차례 너무 큰 하방의 구간을 가져갈 수 있을지 제가 코인텔레방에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 물론 가격이 오를 때 여러분들 부분 부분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투자란 것이 완벽한 바닥 구간을 방어하시는 것도 투자의 한 방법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어느 구간에서 바닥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가져가실지 방어를 할 수 있는 매도의 관점을 어떻게 가져가실 건지 코인텔레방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코인텔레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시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그 링크 클릭해 주시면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고요. 더보기 눌러주셔서 위에 링크 클릭해 주시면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시고요. 여러분들 완벽한 수익 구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링크 클릭해 주시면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코인텔레방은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전혀 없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자, 이번 뉴스는 XRP가 IPO를 위해서 판결 수정을 요청합니다. 리플 SEC 소송의 막판 변수가 등장하였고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변호사 제임스 페럴은 리플이 향후 기업 공개 IPO를 염두에 두고 판결 수정을 추진 중이라고 밝혔죠. 기존 판결로 인해서 민간 투자자 대상 XRP 판매가 제한될 수 있기 때문에 그를 통해서 IPO가 추진되는 것에 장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리플이 판결 수정을 추진 중이고요. 양사는 이제 60일 동안 항소 중지를 하고 현재는 합의를 논의하려 하고 있죠. SEC의 합의안을 제출함과 동시에 XRP 리플은 SEC 합의안을 제출함과 동시에 토레스 판사에게 판결 수정을 요청할 것을 계획 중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토레스 판사가 이를 거부할 경우 소송은 다시 항소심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하고 나섰지만 토레스 판사는 개인에게 판매한 XRP는 증권성 여부를 띠지 않는다고도 발언해서 굉장한 화제가 된 인물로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서는 토레스 판사가 이를 거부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속하게 소송이 마무리되게 된다면 프레드 리스폴리 변호사는 5월 말에 소송이 종결될 수 있다고 발언하고 나섰고, 코인게이프는 판결 수정 요청이 받아들여질 경우 SEC와의 합의 후 토레스 판사의 판단까지 약 6개월이 더 소요될 것으로 예상하고 나섰습니다. 이후 항소심에서 자발적 취하 절차까지 1개월이 더 추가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XRP와 SEC가 조속하게 소송 마무리를 하는 것이 여러분 투자의 관건이 되겠습니다. 양사가 60일 동안 SEC 위원들이 합의안을 검토하고 최종 승인 여부를 결정하게 될 건데 25년 6월 15일까지 SEC는 법원의 진행 상황을 보고해야 됩니다. 결과적으로 SEC 위원회 승인이라는 마지막 관문이 남아있지만 양측이 공동으로 항소 중단을 요청했다는 점은 매우 뜻깊고 합의 가능성이 매우 높음을 시사하는 바죠. 그렇기 때문에 XRP 소송 종결이 되면서 20개 자산운용사가 현물 ETF를 추진 중입니다. 소송이 종결되지 않더라도 현재 선물 ETF가 굉장히 대규모 고래들의 자본을 끌고 있기 때문에 현물 ETF가 먼저 출시되며 소송 종결이 돼서 IPO 진행이라도 하게 된다면 XRP 더 큰 상승분을 가져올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XRP 가격 현재 박스권 속에 있을 때 저렴하게 XRP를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저와 함께 미국 관세 이슈와 함께 그리고 금리 인하에 정보까지 코인텔레방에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부분적으로 완벽히 저렴한 저가에서 매수를 진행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 또한 고점 매도 타이밍에 놓치지 않고 매도의 타이밍도 가져다 드리도록 할게요. 코인텔레방에서 SEC 소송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명확하게 알려드려서 여러분들 완벽한 투자 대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부담없이 코인텔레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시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그 링크 클릭해 주시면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 클릭해 주셔서 위에 링크 보시면 저와 함께 하실 수 있는 코인텔레방이 있고요. 여러분들 완벽한 수익 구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링크 클릭해 주시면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SEC와의 소송 종결의 이슈도 매우 중요하죠. 하지만 더 중요한 가격의 변동성은 관세로 인한 일시적인 인플레 가능성이 높은지 그 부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과 하락의 기조를 반복할 겁니다. 그렇기에 미 관세로 인한 XRP 가격이 어떤 방향성으로 경제의 안정화를 통해 상승의 기조를 가져갈 것인지 아니면 미국이 제시하는 관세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를 통해서 금리 인하를 빠르게 촉진시킬지 제롬 파월 의장은 연준의 시장 개입을 기대하지 말라고 발언하고 나섰고 단기적으로는 시장의 변동성이 계속될 수 있다고 전하고 나섰죠. 그렇게 XRP 현물 ETF를 출시할 수 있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2달러까지 하락의 가능성도 열어두셔야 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 현재 박스권 구간 속에 하단 라인 2,700원 구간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상승의 기조를 가져갈 경우 XRP가 3,300원 구간을 넘어서서 완벽한 저항 구간이자 지지 구간인 3,900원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XRP 1차 목표가 3,900원으로 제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곧 미국 의회가 암호화폐 육성법으로 가상자산을 전략적으로 비축하는 법안이 무더기로 통과될 예정입니다. XRP를 전략적으로 비축한다는 뜻은 미국 정부가 범죄자들로부터 압수한 비트코인이나 기타 코인을 매각하지 않고 계속 보유하거나 정부 예산으로 새롭게 구매해서 일정 수준으로 유지하는 것을 일컫습니다. 그렇기에 XRP 가격이 변동성을 쭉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일정하게 유지되는 것을 일컫고 그를 통해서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지 않는다는 점, 그 점을 강점으로 가져가며 또한 미국 의회가 지급결제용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포괄적 규제 체계를 마련하기 위해서 본격적인 입법 절차에 들어갔죠. XRP의 RLUSD를 통해서 더 큰 상승의 시너지를 가져갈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폴 애킨스의 취임에 친암호화폐 위원장을 통해서 디지털 자산의 모호하고 불명확한 규제가 혁신을 저해하고 있다며 그는 일관된 규제 체계를 만드는 것이 최우선 과제라고 강조를 하였고 애킨스는 그동안 SEC가 리플을 상대로 고소고발하는 건을 철회하는 방안을 검토하겠다고 밝혀서 굉장한 화제를 가져가고 있죠. 법률 전문가 프레드리 스플린은 해당 사건이 오는 8월까지는 종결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XRP 빠르게 소송이 종결될 수 있을지 SEC 소송 속보가 있다면 제가 코인텔레방에 발빠르게 알려드려서 여러분들 XRP가 상승 동력을 가져갈 수 있다면 바로 바닥 구간, 눌림목 타점에서 여러분이 매수 구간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 어느 구간에서 지금 매수를 해야 될지 많이 헷갈리시죠? 제가 완벽한 바닥 구간에서 현금 비중의 몇 프로를 실으셔서 매수를 진행하실 건지 코인텔레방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위에 링크 보시면 저와 함께 하실 수 있는 코인텔레방이 있고요. 여러분들 완벽한 수익 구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링크 클릭해 주시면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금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투자하시면서 최고의 수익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수익 극대화하시는 투자 진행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